특정 종교단체를 동원해서 김민석 국무총리를 밀어주려 했다. 이런 의혹을 받고 있는 김경 서울시 의원이 제명 사유에 해당한다. 이런 조사 결과를 내놨습니다.
예.
어떻게 보셨습니까?
어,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. 됐고 압수수색 받으라.
네. 음.
국민의힘이 이거보다 네. 더 적은 증거와 근거가 나왔을 때도 통일교 관련해서 음.
네.
국민의힘의 당원 명부를 몇 차례에 걸쳐서 강력하게 압수수색했습니다. 당원 명부는요, 법적으로 공개하면 안 되게 돼 있는 것이거든요. 음. 왜냐하면 그게 공개될 줄 안다면 누가 당원을 가입하겠어요?
네.
역시 마찬가지로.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증거가 나왔습니다. 우리 당 진종오 의원에 의해서요.
네. 네.
그러면 민주당은 지금 저런 쇼할 때가 아니라 아마 그럴 겁니다.
네.
정청래 대표 입장에선 지금 죄송합니다만 김민석 총리 제끼고 싶은 거 아닙니까?
음. 네. 음.
그런 내부적인 내부 정치는 자기들끼리 알아서 할 것이고요.
네.
그거와 관계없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특검이든 검경이든 즉시 압수수색해야 합니다.
정청래 대표가 서울시당한테 지시를 해서 빠르게 조사 결과를 내놓은 것이 김민석 총리를 견제하기 위해서다. 이런 목적도 있다.
뭐 정청래 대표다운 행동 아닐까요?
이렇게 보시는 건가요? 음, 알겠습니다. 자.